안녕하세요. 미소주의 주식이야기입니다. 삼월 삼 주 미국 주요 매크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불안한 경제 전망. 컨퍼런스 보드 선행경제지수가 이천이십사 년에 전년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하락하며 삼 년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발생한 삼 년 연속 기록과 일치합니다. 월별로 보면 지수는 지난 삼십사 개월 중 삼십이 개월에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지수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요인은 기업 환경에 대한 소비자 기대치와 아이에스엠 신규 주문 지수였습니다. 엘이아이는 현재 정점에서 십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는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 경기 침체 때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미국 경제가 점점 둔화되고 있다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디피 나우도 삼월 들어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찍고 있는 상황으로 향후 경제 전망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들이 늘어났습니다. 저는 이런 지표를 리세션의 징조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저소득층의 대출 증가. 이천이십사 년에 새로운 에프에이치에이 대출자 중 육십사 점 오 퍼센트가 부채 대 소득 비율이 사십삼 점 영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는 역대 최대 수치로 지난 오 년 동안 점유율이 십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에프에이치에이 대출은 미국 연방주택국에서 인가를 받은 대출기관으로부터의 대출로 주로 저소득층과 중산층들에게 주택을 구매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에프에이치에이 대출 데이터에 대해 좀 더 이해하기 설명하자면 이천칠 년에는 이 비율이 지금의 약 삼십오 퍼센트로 지금에 비해 거의 절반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에프에이치에이 대출 포트폴리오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전보다 훨씬 더 위험해졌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사 년에 발행된 에프에이치에이 주택담보대출의 약 칠 점 영오 퍼센트가 연체되었는데 이는 이천팔 년의 최고치인 칠 점 영이 퍼센트를 넘어선 수치입니다. 미국인들은 지금 너무 많은 빚에 허덕이고 있고 그로 인해 미국의 소비 지출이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오늘 매크로에선 이건 시작에 불과하고 다른 대출에 관련된 문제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삼. 심리마저 최악이다. 미국인들은 미래에 대해 이렇게 비관적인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의 향후 오 년 동안의 재정 상황에 대한 기대치가 십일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가계에서 인플레이션이 주요 문제로 남아있으면서 지난해 재정 전망은 악화되었습니다. 실제로 미시간 대학의 설문조사에 참여한 응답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높은 가격으로 인해 생활 수준이 저하되었다고 얘기를 하였고 내용을 자세히 보면 미국의 소비자 심리 지수가 삼월에 육 점 팔 포인트 하락해 오십칠 점 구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예상치 육십삼 포인트보다 훨씬 낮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런 데이터는 총 십육 점 일 포인트에 달하는 삼 개월 연속 하락을 의미했습니다. 이러한 감소는 특히 경제에 대한 소비자 기대치가 구 점 팔 포인트 떨어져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후 최저인 오십사 점 이를 기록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이천팔 년 소비자 심리지수는 오십오 점 삼으로 최저치를 기록했는데 이는 현재 수준보다 불과 이 점 육 포인트 낮은 수준입니다. 게다가 설문조사자 중 팔십사 퍼센트는 인플레이션이 임금 성장률을 앞지르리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인플레이션에 지쳐있어 심리적으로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사. 역대급 이자 지급. 현재 시장은 미국 이자 지급액이 앞으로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가 채무에 대한 이자 비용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일조 이천억 달러라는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비교해보면 같은 기간 동안 국방비는 구천억 달러였습니다. 금리가 동결 상태로 유지된다면 연말까지 이자 지불액은 일조 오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불과 사 년 만에 두 배로 늘어날 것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백 비피 인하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이자 비용은 여전히 약 일조 삼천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모든 것은 경제가 불황이나 실질적인 경기 침체를 피한다는 전제하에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가 괜히 침체를 유도하려는 것도 아니고 베센트 장관이 십 년물만 보겠다는 것도 이러한 맥락에 속합니다. 하지만 관세 정책으로 오히려 기대 인플레를 자극시켜 장기금리가 쉽게 내려오질 않고 있고 연준은 더욱이 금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미국은 앞으로 육 개월 내에 칠조 육천억 달러의 국채물을 교체해야 합니다. 그때까지 국채금리를 최대한 내리지 못하면 지금의 이자율은 네 배 이상 뛰게 되고 이건 최악의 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옐런이 만들어 놓은 유동성을 미국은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 임금마저 떨어진다. 올해 미국 임금 성장은 냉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일월에 자발적으로 직장을 그만두는 민간 근로자의 비율이 이 점 일 퍼센트로 감소하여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금연율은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감소했는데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의 감소율과 같습니다. 과거에는 이직률이 직원 보상 변화를 측정하는 고용비용지수의 선행 지표였습니다. 이는 미국 내 임금과 복리후생 성장률이 현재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팔 퍼센트에서 향후 육에서 구 개월 동안 전년 동기 대비 최소 삼 점 영 퍼센트로 감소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로 인해 하반기에 인플레이션 압력도 낮아질 수 있어 그나마 희소식이지만 이로 인해 소비 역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육. 침체를 예고하는 주택시장. 미국의 주택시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일월에 미국의 주택 착공 십이 개월 평균은 백삼십칠만 채까지 줄었는데 이는 이천이십 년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정점 이후 주택 착공은 약 사십오만 팔천 채, 즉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과거에는 주택 착공이 장기간 감소하는 것이 경기 침체의 확실한 지표로 여겨졌습니다. 이천육 년 주택 거품 당시에는 주택 착공이 십팔 개월 동안 감소한 뒤에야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경기 침체 이전까지 주택 착공은 이십사 개월 동안 감소했습니다. 이대로라면 주택시장은 이십오 년 하반기 또는 이천이십육 년 경기 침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는 이런데도 파월은 여전히 경제가 강하다고 하고 있어서 그의 말을 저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칠. 무너지고 있는 고용심리. 미국인들은 마치 위기가 있는 것처럼 일자리 시장에 대해 비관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의 향후 십이 개월간 실업률 예측 지수가 이천팔 년 이후 최저인 약 오십 포인트로 떨어졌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이 지표는 약 사십오 퍼센트나 하락했는데 이는 역대 가장 급격한 하락 중 하나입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낮은 수치는 경기 침체 때에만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경제가 너무 나빠져 더 나빠질 게 없다고 보고 있는 상황으로 풀이됩니다. 미시간대 데이터만 이런 건 아닙니다. 글로벌 사 대 펀드 중 하나로 평가받는 아폴로 글로벌 매니지먼트의 향후 십이 개월 동안 미국 실업률 예상치는 현재 이천이십 년 수준을 넘어 이천팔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미국이 경기 침체에 빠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월의 저취업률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해 팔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고용의 실제 데이터는 안 그렇지만 심리적으로는 이미 고용 상황은 경기 침체에 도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팔. 소비마저 줄어든다. 미국 소비자들이 외식 지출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월 레스토랑 및 바 소매 매출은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이는 이 년 만에 가장 큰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삼 개월 중 두 번째 월별 감소입니다. 그 결과 레스토랑 매출은 지난 삼 개월 동안 연간 팔 점 오 퍼센트의 폭락세를 보였으며 이러한 데이터는 지디피가 마이너스 일 점 영 퍼센트로 감소했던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후 가장 큰 폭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나타났던 높은 한 자릿수 성장률에 비해 급격히 하락한 수치입니다. 이런 상황은 식품 인플레이션이 주요 문제로 대두되면서 발생한 일로 외식비의 가격이 지난 오 년간 약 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소비 지출이 줄어들고 있는 마당에 외식은 어느새 사치가 되어버렸습니다. 구. 점점 쌓이는 신용카드 빚. 이천이십사 년 십삼 분기 동안 미국의 신용카드 채무 불이행 규모는 사백육십억 달러로 급증했는데 이는 이천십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올해는 채무 불이행률이 이천십 년 최고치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캐피탈원의 소비자 신용카드 대손충당률이 이월에 육 점 삼오 퍼센트로 뛰어올랐는데 이는 최소 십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디스커버 파이낸셜의 대손충당률은 육 점 영삼 퍼센트로 급증했는데 이 역시 최소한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손충당률은 신용카드 회사가 빌려준 돈 중 회수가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여 손실로 처리한 금액의 비율을 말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데이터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이천이십이 년 소비자 신용카드 불이행률은 불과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다시 말해 회수 불가능한 신용카드 부채의 비율이 불과 삼 년 만에 네 배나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미국의 신용카드 잔액은 역대 최대인 일조 이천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에프에이치에이 대출에 이어 신용카드 빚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 씨이오마저 부정적이다. 미국 씨이오 신뢰도가 지난 한 달 동안 오 포인트 하락해 십삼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치프 익제큐티브 매거진이 이백이십 명의 미국 씨이오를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여론조사 역사상 가장 큰 월별 하락폭입니다. 현재 사업환경 평가는 이십 퍼센트 하락해 오 포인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이천이십 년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더욱이 향후 십이 개월간의 경제 전망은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저치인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응답자의 삼십구 퍼센트만이 올해 기업 환경이 개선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데 이는 올해 초 오십이 퍼센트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동시에 삼십육 퍼센트는 상황이 더 나빠질 것으로 예상하며 이는 일월에 이십 퍼센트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미국 경영진들은 경제에 대해 불안해하고 있고 이런 상황은 최근 관세 정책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앞으로 관세 정책으로 인해 씨이오들은 살얼음판을 걸을 것 같습니다. 십일 역대급 대출 거부. 주택담보대출을 재융자하려던 미국 주택 소유자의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신청이 거부됐는데 이는 십이 년 만에 가장 높은 비율입니다. 뉴욕 연방준비은행에 따르면 이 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 네 배나 증가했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최근 축적한 주택 자산을 활용하기 위해 재융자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재융자는 생활비 상승과 기타 부채 비용을 충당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재융자의 이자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재융자가 부족하면 언젠가 사람들은 집을 팔아야 할 수도 있고 이는 결국 부동산 가격의 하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의 돈맥경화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매크로 분석 중 가장 큰 특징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 빚과 줄어드는 소비, 그리고 기업 및 고용 심리의 악화가 특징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정리하면 전체적으로 매크로 지표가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상황에서 경기 침체를 안 떠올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인플레는 계속해서 꿈틀대고 있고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의 불확실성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연준 위원들조차도 불협화음이 많습니다. 대다수의 연준 위원들은 두 번의 금리 인하를 예상하지만 큐티 속도 조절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위원도 있고 오히려 금리 인상을 생각하는 위원도 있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안 좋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꽤 오랫동안 추적한 만큼 조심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철학이지만 돈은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어려우니까요. 이번 주 매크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참고가 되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제가 텔레그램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미소주의 주식 이야기를 검색하시면 영상보다 더 자세한 정보들을 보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